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상세페이지 제작으로 돈 버는 96년생 잘팔 선생이라고 합니다. 저는 상세페이지 컨설턴트를 한 지 4개월 만에 월 1200만 원 이상 매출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혹시 상세 페이지를 하려면 디자인 해야 되는데 디자인 전공이세요?
저는 디자인 지금도 전혀 할 줄 몰라요.
그러면 오늘 저희 채널에 나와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요즘 유튜브에 너무 잘못된 정보들이 많아요. 뭐 상세페이지 AI 딸깍으로 돈 번다, 뭐 이런 정보들이 있는데 진짜 이거 필드에서 뛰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정보들 다 잡아드리려고 오늘 나왔어요. 실제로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이 방법을 알려드려 봤거든요. 이번 부업으로 시작하는데 지금 직장하고 병행하고 계신데도 월 500만 원 나오시더라고요.
아, 500만 원이요?
아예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직장도 병행해, 육아도 병행해, 이것도 병행해 그랬는데 그게 됐어요.
그러면 상세 페이지에서 제일 중요한 게 혹시 뭔가요?
그거는 바로 소비심리학입니다. 그리고 이 타겟을 누구로 잡느냐, 그게 핵심이고, 이게 안 되면은 상세 페이지를 뭐 아무리 만들어도 그냥 그런 AI 딸깍 상세 페이지에 끝나는 거예요. 거기에서 그걸 잘 표현하는 건 바로 카피라이팅입니다. 카피라이팅이 분석이 되고 카피라이팅이 돼야 좋은 상세 페이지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야기만 듣고서는 좀 감이 잘 안 잡히는데 혹시 보여줄 수 있으세요?
그럼 제 사무실에 있는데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아, 네네네.
한번 따라오시죠.
월 매출이 1,000만 원이 넘는다고 하셨는데 매출 좀 보여줄 수 있으세요?
그럼요. 지금 한번 뭐 보여드릴까요? 네, 이거는 홈택스 자료입니다.
이게 1,400만 원 찍혀있는데 이게 월 매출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제가 아까 상세 페이지 카피라이팅이랑 거기에 적용되는 심리학 기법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직접 만든 상세 페이지 같이 보실까요? 이거는 제가 드레스룸 무타공 시스템 옷장 상품인데 이걸 좀 리뉴얼 한 거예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인데 보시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질문을 시작합니다. 전셋집이라 못 하나 받기 겁나시나요? 이사 갈 때 이 비싼 옷장 또 버리고 가실 건가요? 또 줄자로 재보지만 그래서 어떤 치수로 구매를 해야 될지 막막하셨죠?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타겟 고객, 잠재 고객이 느낄 만한 그런 불안감과 구매 전의 심리를 먼저 짚어주고 공감해주고, 우린 그것들에 대해서 다 파악하고 있고 알고 있고 그것도 다 인지하고 있다는 걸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시작을 해야 고객이 아, 내 마음을 읽어주는구나, 이 사람이 그래도 뭘 좀 아는구나, 이렇게 시작이 되지, 그냥 처음부터 저희는 그냥 무타공 시스템 옷장입니다, 저희는 항상 고객 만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옷장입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어쩌라는 거야. 그래서 내 이 불안에 대한 그 해소는 뭐 어떻게 된다는 거야 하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너한테 안 사. 그러면 다른 데 상세페이지 또 가겠죠? 다른 데 상세페이지 갔는데 이런 말을 해줘요. 전셋집이라 못 하나 박는 게 진짜 겁나시지 않나요? 이거 뭐 구매해야 되는지 모르시겠죠? 제가 다 해결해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처음 시작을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약간 생활 밀접형으로 공감을 먼저 해주고 들어가는 거네요.
그럼요. 이런 식으로 내 집 마련 수많은 이사 우리가 다 해결했다 하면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무료로 전국 다 설치해준다, 바로 이렇게 말을 해주고 분들의 고민에 대해서 한 번 더 짚어주는 거예요. 우리도 당신과 같은 사람이었다 하면서 저도 이 가구 회사에 다니면서 항상 마음이 답답했다. 왜 고객 친화적 제품이 없고 다 회사 친화적 제품만 있느냐, 고객이 문의하면은 답변도 어떻게든 회피하고 이런 데만 있냐, 이런 게 싫어가지고 제가 이것도 이사할 때 이 시스템 옷장도 가져갈 수는 없나? 아니면은 우리 챗봇 말고 사람이 좀 상담을 해주면 안 되나? 아, 우리가 이거 설치할 때 못자국 없이 설치할 수는 없나? 이런 것들에 내가 생각이 있어가지고 우리 드레스룸이 태어났습니다 하면서 우리 상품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우리가 말했던 거에 대한 고객들이 다 해소가 됐다. 전셋집이라 못 하나 못 박았는데 무타공 설치라 우리가 집주인 눈치 볼 필요 없이 설치했다. 네, 이런 식으로 바로 우리에 대한 후기로서 우리에 대한 말이 진짜라는 걸 다 증명을 해주는 겁니다. 이제 before after로 여러분이 전에는 이런 서랍장에 이런 옷이 다 어질러져 있겠지만 우리 거를 사용하고부터는 이렇게 달라진다. 그리고 우리 상품 옵션이 이렇게 있다. 그리고 주문하기 너무 복잡하고 어려우셨죠? 괜찮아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하나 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하면서 이렇게 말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냥 고객 문의, 고객센터 번호 띡 이렇게 하는 거랑 이거랑 완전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같은 말도 어떻게 연출을 하느냐, 그리고 같은 말도 어떤 심리학적 기법으로 어떤 순서대로 배치를 해서 그거를 녹여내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거란 말이죠. 이게 상세 페이지의 본질이고 핵심이에요. 우리가 타겟 고객을 누구로 잡아서 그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느냐가 바로 상세 페이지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잘 된 상세 페이지라면 그 반대 예시를 좀 보고 싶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하나 찾아볼까요? 좀 못 만든 상세 페이지? 아무 상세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걸로 비교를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이게 보시면은 처음에 어떤 말도 없이 그냥 우리 일단 옷장부터 받고 시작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는 1대1 맞춤이다, 저렴한 가격이다, 무료 배송이다, 국산 자재다, 무타공 설치다, 트렌디한 디자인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 상품 장점만 나열하고 시작해요. 전혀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죠. 그냥 우리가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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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나 좋아 이러고 있어요. 그리고 우린 거품 확 뺐어, 믿음이 있어, 우리 특별한 이유 알려줄게, 합리적인 가격 또 우리 강점. 이런 분에게 추천합니다. 이제서야 이런 분, 이런 분, 이런 분 하는데 이것도 너무 잘못 잡았어요. 타겟을. 너무나 뻔해요. 진짜 이분들의 고객의 입장이 된 게 아니라 이런 고객이 있겠거니 하는 느낌으로 한 거예요. 이거는 이제서야 이제 리뷰가 나오는데 여기 보면 저렴하다, 설치 기사에 친절하다, 옷들이 많았는데 흔들리지 않고 너무 튼튼하다, 이런 식으로 타겟을 잡았는데 이것도 타겟을 저희는 아까 설치할 때 전셋집이라 못을 못 박는 사람, 그리고 이거 이사할 때 가져갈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게 궁금한 사람, 그리고 이거 사이즈 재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이거 치수 재기도 어렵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사람이 진짜 고객의 마음이거든요. 근데 여기를 다시 보면은 그냥 우리 저렴하다, 겨울옷들 튼튼하게 걸렸다, 이런 1차원적인 수준으로 타겟을 잡은 거란 말이죠. 완전 그 타겟에 깊게 공감을 못했을 때 이런 상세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러면은 누가 이걸 사고 싶겠냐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제대로 딱 공감을 하고 타겟을 좁히고 이 사람들의 마음을 딱딱딱 읽어주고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비슷한 사람이다, 이런 스토리가 있다. 이 밑에도 되게 많은데 다 설명하려면은 날이 새요, 날이 새. 제가 피디님을 오늘 이제 딱 보고 피디님한테 저 이거 갤럭시 버즈 이게 상품이 진짜 좋거든요, 이번에 진짜 잘 나온 거예요, 이거 사세요, 사세요 이러면은 살 것 같아요, 저한테?
아, 전혀.
아니죠. 일단 이게 필요한 사람인지 아닌지부터 제가 파악을 해야겠죠. 혹시 최근에 뭐 무선 이어폰 쓰는 거 있으세요? 하면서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면 혹시 무선 이어폰 못 쓰세요? 아 에어팟 2세대 쓰세요? 아 근데 제가 이거 버즈 3 프로 새로 나왔거든요. 이거 써보니까요, 저도 에어팟 2 써봤는데 음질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너무 편하고요. 근데 이거 원래 30인데 제가 지금 피디님한테는 10만 원에 드릴게요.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거랑 차이가 비교도 안 돼요. 원래 30인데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 피디님한테 제가 지금 싸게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흐름이 뭔가 느껴지시죠?
오케이, 사겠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먼저 우리 잠재 고객의 심리 파악부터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잠재 고객의 상황을 먼저 알고 공감을 해주고 이 사람에게 맞는 언어로 들어가야 되지, 갤럭시 버즈 사세요, 기능 좋아요, 사세요 이러면은 설득이 전혀 안 되죠. 그게 핵심이에요.
근데 이렇게 이론을 알려주시긴 하셨지만 실무로 넘어가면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 절대 어렵지 않고요. 제가 이거를 인공지능으로 만들어서 자동화를 다 시켜놨습니다. 제가 한번 AI 상세 페이지 기획안 생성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전에 고객님과 이제 이야기가 되어 있고 저희한테 질문 보낸 거, 답변 작성해 주신 거 그대로 한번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요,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여기 뭐 상품 강점도 있고 스토리 있고 뭐 상품 뭐 가격이나 이런 게 적혀져 있어요. 이런 거 넣으면은 애가 알아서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오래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쭉쭉 나오는데 어디서 많이 본 상세 페이지 기획안이죠. 여기서 뭐 안심 장치도 좀 넣어요. 설치 후 1년간 무상 AS를 해드린다, 또는 뭐 1년간 환불을 해드린다 만족하시면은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고객님이 환불은 어렵고 무상 AS 가능하다 하셔가지고 그 내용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서부터 강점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는 거예요. 무타공 설치 우리 해도 되고 이자 설치해도 되고, 우리는 뭐 100% 국내 제작이고 타사보다 강한 프레임을 넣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초반에 이분들에 대해서 타겟에 공감을 다 해줬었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 후반에 이게 나온다는 거예요. 핵심 강점이 이제서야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경쟁사들하고 비교를 하는 비교표를 넣었는데 이게 왜 넣어지냐? 우리는요, 뭐 살 때 상세 페이지 하나만 보고 사는 게 아니에요. A 상세 페이지 보고 B 보고 C 보고 비교를 해가지고 산단 말이죠. 근데 제 상세 페이지에 그냥 다른 데랑 비교를 해버리는 거예요. 또 나가서 다른 거 보지 말고 그냥 내가 비교해줄게, 여기서 봐라. 그러면서 우리가 타사보다 우리가 우월하다라는 걸 비교표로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핵심 강점도 이렇게 들어가고, 가격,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배송, 뭐 설치비, CS, Q&A 뭐 이런 식으로 상세 페이지에 대한 구성이 필요한 것들이 알차게 꽉꽉꽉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 전에 디자인을 안 하신다고 하셨는데 디자인 같은 경우는 혹시 어떻게 해결하시는 거예요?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기획안이 다 나왔잖아요. 여기 누른 복사가 있어요. 복사 누르고 공유해서 링크 이거 디자이너한테 보내면 끝나요.
복붙하면은 그냥 디자이너분들이 알아서 잘 해주시나요?
그럼요. 이미지 설명까지 다 섹션별로 들어가 있으니까요.
디자이너분들한테 외주를 맡기면은 얼마나 드나요?
네. 정말 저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이 좋은 디자이너를 만나서 그 디자이너에게 되게 싸게 나와 이제 지속적으로 거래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거는 공개하기 어려워서 제 강의 오시는 분들에게만 공개하려고 합니다.
근데 좋은 디자인인데 쌀 수가 있나요?
다 방법이 있죠.
그러면 초기 투자 비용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저는요, 노트북 한 대랑 40만 원으로 시작을 했어요. 카페나 음식점 이런 데 보면은 평균 창업 비용이 얼마인지 아세요?
한 1억 조금 넘게 들 것 같은데?
맞아요. 통계청의 이런 자료 보시면은 1억 3천만 원 정도 나온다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은 진짜 초기 투자 비용 거의 없다시피 시작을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럼 초보자도 가능할까요?
초보자도 가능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이제 중년 남성분이 계셨는데요. 이분도 뭐 직장 다니시고 퇴근하시고 뭐 육아까지 하시면서 이 일을 이제 병행을 하셨는데 월 500만 원 수익을 달성하신 분도 있습니다.
어떻게 500만 원이 돼요?
아니, 그게 다 방법이 있죠. 그분 같은 경우는 디자인 하나도 모르고 물리치료사시거든요. 그런 분도 그냥 제가 드린 솔루션 가지고 그 정도 이렇게 해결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하루에 얼마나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 실무적인 거는 기획안 만드는 거야 뭐 30분이면 되고요. 근데 여러분 이제 아시지 않아요? 우리 툭 까놓고 말해서 하루에 30분 투자하고 뭐 AI 딸깍 해가지고 월 1,000만 원 번다는 거 솔직히 다 뻥인 거 아시잖아요. 하루에요, 고객이랑 소통하는 시간은 필요합니다. 그러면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될 텐데, 여러분 다 직장생활 지금 하고 계시거나 해보셨거나 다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우리가 하루 종일 일해가지고 월에 뭐 200, 300 버는 것보다 하루에 두세 시간 투자해가지고 월 1,000 버는 게 훨씬 좋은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상세 페이지를 만들려면 고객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영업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하세요?
네네. 이 부분을 사람들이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실시간 라이브로 소통하면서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는데 거기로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라이브로 소통해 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게 꿈에도 그리던 월 1,000만 원을 달성하셨는데 벌기 전후의 생활이 좀 달라지셨나요?
너무 많은 차이가 있죠. 전에 같은 경우는 편의점 가서도 100원 단위로 돈을 계산하면서 막 샀던 그런 때도 있었고요. 추운 겨울에 이제 신발이 얇은 신발이었는데 살 돈이 없어가지고 3만 원짜리였거든요. 그 좀 두꺼운 신발 나중에 돈 벌어 샀는데 그 살 돈이 없어서 그냥 양말 한 두 겹, 세 겹씩 끼고 다녔던 때도 있었고요. 그랬는데 이렇게 좀 돈을 벌고 나니까 제가 원하는 뭐 동네, 원하는 집, 원하는 곳에 이제 살 수 있게 됐고, 어떤 음식점을 가더라도 회전초밥집을 가더라도 제일 싼 접시만 원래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접시 그냥 색깔 안 보고 먹는 flex하는 소소한 행복도 생기고, 무엇보다 좋았던 거는 부모님이 좀 힘드셨을 때 제가 흔쾌히 도와드릴 수 있었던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혼자 해도 충분히 높은 매출 나올 수 있나요?
혼자서도 충분히 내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원래는 직원이 디자이너로 있어야 돼요, 이 방식은. 근데 저는 이렇게 다 외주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건들을 다 처리할 수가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심지어 고정비도 아닌데 외주 방식으로 하니까 이게 다 해결이 됐죠. 이런 1인 사업으로 상세 페이지로 시작을 하신다면은 월 1,000만 원 이런 정도는 당연히 하실 수가 있고, 그 이상으로 상세 페이지를 배우게 되시면은 이 사업에 대한 어떤 심리, 그리고 마케팅에서 고객을 어떻게 설정하고 심리를 어떻게 파악하고 어떻게 그 심리를 후벼파서 나한테 구매하게 하는지, 이게 모든 마케팅 사업과 다 연관이 있거든요. 상세 페이지만 훈련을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업을 하셔도 상세 페이지가 아니라 뭐 갑자기 화장품 쇼핑몰 대표님이 되셔도 어디 숙박업을 해도 뭘 해도 이 고객의 마음을 얻는 방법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서 훈련하셔가지고 그렇게 확장이 가능합니다.
보통은 이런 거 알려주면 따라할까 봐 숨기시는데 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건요, 제가 이런 거 따라 하셔도요 저희는 경쟁 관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상세 페이지에 등록된 상품 수만요 2억 개가 넘고요, 지금 매년 쇼핑몰 매출액은요 지금 그냥 조 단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저희끼리 뭐 한두 건 더 이렇게 <laughs> 고객 맞는다 해서 경쟁하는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공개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근데 어차피 할 거면은 효율적으로 되게 앞서서 나간 제 고난과 노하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받아가시면서 시작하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도 처음 시작할 때 저 같은 사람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 생각을 많이 하면서 저는 진짜 맨땅에 헤딩하면서 이렇게 왔거든요. 사실 쉽지만은 않았어요. 근데 저는 이 방법을 다 알고 다 겪어봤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여기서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여기서 쉽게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제가 다 드리면 저는 언젠가 다 저한테 돌아온다고 믿거든요. 그런 사람으로 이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공개를 해도 아무 타격도 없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나도 해보고 싶다는 분들을 위한 마지막 조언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해보고 싶다는 분들 있으면 지금 해보세요. 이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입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무엇을 한다고 했을 때 마음은 있어도 실천을 못하는 게 대부분 사람이에요. 회사에서 유튜브 해야지 막 이런 말 많았잖아요. 지금은 이제 유튜브도 힘들죠. 그런 것처럼 그걸 해야겠다 해야겠다 하면서 안 하는 사람들이 90%입니다. 근데 이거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잖아요. 그냥 하세요. 하시고 실행하시고 그 결과를 보세요. 이게 제가 이렇게 사업을 쭉 해오면서 얻은 결론이에요. 그냥 해보세요. 내가 뭘 해야 될지 맨날 최고의 것만 선택하려고 하면서 정작 실행을 안 하고 그 하루하루 하루 손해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빨리 시작하시잖아요. 역으로 생각해볼까요? 우리 하루하루 이득 보는 사람이 된 겁니다. 그만큼 그게 복리로 쌓여서 여러분들의 가치, 실력 이런 게 다 형성돼서 여러분들의 몸값이 형성되는데 그게 첫 시작이 월 1,000만 원이 된다는 겁니다. 무료 강의 다 알려드릴 거니까 꼭 오셔가지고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